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놀러 태영 왔는데 예원이랑 원래 놀려고 했는데 태연은 이제 갔고요. 예원이랑 갑자기 태영에서 예서와 아 예나와 소영 씨를 만났습니다. 얘들아, 유튜브 찍고 있어! 얘들아, 유튜브 찍고 있단다.
이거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어?
응, 안 돼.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바꿀 거야.
더 타고 줄게.
내가 먼저 일어나.
자, 여러분. 아까 제가 봤는데요. 얘네 바꿔서 좋더라고요. 예언이가 일어나면은 예서가 안, 아, 예서가 앉잖아요. 예서가 일어나고 그럼 예, 예언이가 앉아요. 얘는 완전 대단해요. 얘네 최고의 악마 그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푸.
지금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도 보시죠. 어, 벌써 높죠?
자, 지금 바꿀래?
아니요. 좀만 가다가, 좀만 가다가. 높, 높, 엄청 높은데 바꾸는 거 봅시다.
아, 저기야! 죽어요, 우리.
바, 아, 바꿔!
죽어요, 우리.
보셨나요? 여러분, 보셨나요? 그러면 다시 채널을 돌려서 보세요.
아, 진짜.
아까 예서가 일어났었죠? 지금 예서가 앉았습니다. 이, 이, 이분은 뭐 하시는 거죠?
들리지가 않아.
자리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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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나요? 예원이가 일어났었죠? 예원이가 앉았습니다. 아! 아! 소영씨가 예, 예서의 신발을 가져왔습니다! 괴수의 형태. 내가 갖고 올 거예요! 야.
우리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예서씨.
간다.
켰어. 가로로 해야지, 그래서. 아, 근데 나 진짜 못하는데.
이거 내가 찍어줄게.
예서랑 언니보다 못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찍어. 당연하지. 야, 내가 찍어줄게. 나 찍을 수 있어. 잘 찍어. 나, 나와, 나와. 찍어, 찍어. 아, 카메라 안 잡히는데요? 그러니까.
멀리서 찍어야 돼.
멀리서? 잠시만요.
나 진짜 못하.
야, 나 혼자 고개 돌리고.
그 다음엔 나야.
내리세요. 아, 잠시만요. 저 자리 바꾸는 거. 자리 바꾸는 거. 뒤로 도는 거. 너희 그거 껌이지? 어. 내 아니, 내 차례야.
껌이지.
차례가 어딨어? 아, 잠깐만, 잠깐만.
lhaeuny 얼굴 보소.
아,
저기 소연이 씨, 소연이 얼굴이 안 보이네? 너무 빨라. lhaeuny 얼굴 좀 보소. 하은아, 카메라 봐. <laughs>
왠지, 왠지 웃기게 나올 것 같아. 야, 김예원! 야, 김예원 목에 로봇 들어갔나봐. 아니야, 아니야. 목소리가 두 갈래야.
예원아, 카메라 봐야 돼.
나도 이렇게 찍은 거야?
어. 와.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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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예원이. 이게 가로로 찍어야 돼. 잠시만요. 안구보. 와, 엄청 잘 타죠. 잘, 잘 탄답니다.
근데 이것보단 예서가 더, 더 잘 타요.
야, 예원아, 네가 더 잘 타. 내가 더 잘 타.
무슨
아, 나와, 나와, 나와.
똑같아요. 아니, 아직이야. 아직. 아, 나무니가 안 보여.
소연, 소연 씨 찍을게요. 소연아.
하이온. 근데 태양 아파트 공감은 이 나무가 많이 자라서 이 나무에 닿는 겁니다. 아, 나무 저거 하나 좀 모자 줘.
맞아요. 예원아, 내려. 하은아, 이제 네가 찍어. 갑니다.
근데요. 어떻게 이쪽까지 가요?
나 치마 때문에 다 못할 것 같아.
이거 왜 치마가 입고 왔어?
오! 이렇게 앉아서 한번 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아, 왜 이렇게 빨리 가세요?
아니, 아주머니.
빨리 가세요.
이렇게 그네 잘 타는 법 무엇이 있나요?
전.